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소리 들리시죠? 대박이에요, 대박.
야, 너 나한테 할 말 없어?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해.
신경 꺼.
너 진짜 왜 그래? 걸리면 어쩌려고 그러는데.
뭔 상관인데. 신경 끄라고.
야.
어? 여진아!
나 너 덕분에 조회수 완전 폭발했다? 대박이지?
어? 어, 축하해.
와, 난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너무 신기해. 너도 신기하지? 근데 내가
앞치마.
어?
늦겠다. 빨리 가자.
아니? 너 그걸 왜 안 적었어?
입에도. 엥? 뭐지?
왜? 뭔데?
다 어디 갔지?
그러게. 있어보자. 뭐 오겠지.
근데 애들한테 무슨 얘기 못 들었어?
무슨 얘기?
아니, 그냥 애들이 요새 좀 이상해서. 내가 말해줘도 듣지도 않고.
에이, 기분 탓이겠지.
근데 진짜 다 어디 갔지?
뭐야? 너네 이동 수업인 줄 몰랐어? 단톡에 애들이 말했는데?
단톡에? 톡 온 거 없는데?
아, 내가 단톡 잘못 봤나 보다. 빨리 가자.
뭐야?
뭐지?
아, 걸렸네? 착한 척 가시 떨면서 지금까지 잘해준 거 존나 후회 중인데. 이제 어쩔 거야?
비켜. 야, 너 이러려고 보내달란 거였어?
내 탓하지 마. 결정은 너가 한 거잖아. 난 진심으로 너 위해서 이렇게 한 거야. 나중에 더 크게 될까 봐.
뭐라는 거야? 네가 뭔데 날 위한다 그래? 나 없는 단톡방에서 시시덕거렸으면서. 이제 와서 착한 척 하지 마.
너가 잘못한 거 맞잖아. 이제 인정하자. 인정하고 사과하고 반성하면 되잖아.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여진입니다. 저의 잘못된 행동으로 여러분께 혼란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 고백할 것이 있습니다. 사실 아침이라는 유튜버에게 저의 제안으로 저와 같은 뒷광고, 먹고 뱉기 같은 행동들을 같이 해왔습니다. 저의 잘못된 제안으로 아침이라는 유튜버에게도 똑같은 잘못된 행동을 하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왜 안 받아? 집까지 게 뭔데 나까지 끌어들여? 사과 영상만 올리면 원래대로 다 다시 돌아오겠지? 그럴 거야. 그래야 돼. 안녕하세요. 아침입니다. 먼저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고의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먹고 뱉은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또한 먹방보다는 뷰티 유튜브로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또한 먹방보다는 뷰티 유튜브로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여보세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산 것처럼 리뷰하면 된다는 거죠?